안녕하세요. 혹시 자기소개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산업디자인과 2학번 신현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산업디자인학과 2학번 남형주입니다.
오늘 뭐 하는지 혹시 알고 오셨나요?
아니요.
저 오늘 밸런스 게임 한다고 하고 왔었는데 이쪽 분을 잘 모르시네요.
오.
어.
네, 오늘 밸런스 게임을 할 건데요. 그럼 첫 번째 질문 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자, A랑 B 먼저 말씀드리면은 말씀해 주시는데, 과제가 매주 나오지만 시험은 없는 수업 vs 과제가 없지만 시험이 어려운 수업. 둘 중 들어야 된다면 어떤 수업을 듣는 게 더 좋으세요?
저 과제가 없지만 시험은 힘든 수업이요.
이유가 있을까요?
과제는 시험보다 더 힘들어요.
저는 과제가 많고 시험 없는 걸로 고르겠습니다. 사실 과제는 이미 지금도 매 수업 시간마다 맨날 맨날 나오기 때문에 차라리 시험을 안 보는 게 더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.
두 번째 질문입니다. 하루에 시험 4개 본다 vs 종강하고 레포트 과제 4개가 있다. <laughs> 둘 중 한다면 어떤 거 얘기 좋으실까요?
먼저
저는 그래도 시험 4개 보는 게 더 낫지 않나 생각합니다. 또 종강하면은 또 고생했으니까 나를 위해서 좀 쉬기도 하고 여행도 가고 해야 되는데 레포트가 있으면은 또 시험이 학교가 또 종강한 기분이 안 날 것 같아서 차라리 시험 4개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저도 시험 하루에 4개 보는 게 훨씬 <laughs> 낫지 않나.
세 번째 질문. 노트북, 충전기, 필기구, 드로잉 종이가 다 든 가방 메고 30분 동안 걷기 vs 빈손인데 후문에서부터 도서관까지 뛰어갔다 오기.
그 뛰어갔다 오는 게 혹시 왕복인가요?
아니요, 그냥 한 번 가는 거예요.
한 번 가는.
저는 메고 도서관 가서 그냥 공부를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도서관 가는 건 아니에요. 둘 다. 그냥 30분 걷는 거예요.
아, 그럼 저는 뛰겠습니다.
<laughs>
아, 저도 뛰겠습니다. 30분 걷는 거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.
도서관까지 후문에서부터 대충 천천히 걸으면 20분 정도 걸리거든요. <laughs> 그 오르막길
네.
아, 그리고 또 저는 또 이제 또 기숙사 막히기 5분 전에 많이 뛰어갔기 때문에 자신 있습니다.
<laughs> 뛰시겠다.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자, 영상마다 과제가 있는 온라인 강의 vs 한 번이라도 지각하면 점수가 깎이는 대면 강의. 어떤 게 더 좋으신가요?
인정.
저는 한 번이라도 지각하면 점수 많이 깎이는 대면 강의 하겠습니다.
이유가
온라인 강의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집중도 안 되고 귀찮은 것도 많기도 하고 일단 저는 아직까지 한 번도 지각한 적이 없기 때문에 저는 잘할 자신 있습니다.
저도 지각한 적 한 번도 없고 <laughs> 온라인 강의 너무 힘듭니다. <laughs> 대면 강의 좋아요.
관심 분야가 아니라 다른 수업인데 A뿔. 관심 분야인데 아무리 잘 들어도 B. 어떤 수업을 들으시겠어요?
<laughs> 이거는 고민을 좀 하게 되는. 저는 A뿔을 선택하겠습니다.
이유가
학점이 중요하기 때문에. <laughs> 저는
네, 저도 똑같이 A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.
학점에 찌든 대학생의 모습들이네요. <laughs> 이거는 상황만 이입해주세요. 맨정신으로 학회장 뒤통수 때리기 vs 술 취해서 담당 지도 교수님 가발 벗기기. 자, 둘 중 하나만 내가 해야지 살 수 있다면 어떤 걸 하시겠습니까?
학회장 선생님 머리 때리는 게 좀 낫지 않나. 죄송합니다.
저는 그래도 술 핑계를 좀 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<laughs> 가발을 한번 벗겨보겠습니다.
쉽지 않다.
그래도 확실히 심신미약 상태가. <laughs>
핑계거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.
그쵸. 사람은 누구나 술 취해서 실수를 저지를 수 있는데, 그러면은 형주 학생은 제가 저 교수님께 만약에 형주 학생이 술에 취하시더라도 교수님과 많은 아량을 베푸셔서 <laughs> 실수를 눈 감아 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<laughs>
현지 학생 같은 경우는 또 맨정신인데 뒤통수를 또 때린다 했으니까
맞죠? 그래서 방금 들어오신 학회장 선배한테도 제가 잘 말씀드리겠습니다. <laughs>
큰일 났다.
자, 벌써 마지막 질문인데요. 이것도 상황을 잘 이입해주세요. 현 애인의 전 애인과 팀플하기 vs 전 애인과 시간표 다 겹치기. 참고로 이 팀플은 한 학기 내내 갑니다.
저는 현 애인의 전 애인과 함께 팀플하는 걸로.
애인과 이유가 있으실까요?
차라리 그게 좀 더 이제 어차피 그 사람은 나와 사귀고 있는데 이제 헤어진 사이에서 같이 수업을 맨날 듣는다? 그건 좀 힘들지 않나.
또 전 애인의 전 남자친구와 수업 팀플하게 하겠습니다. 또 이미 또 승자는 또 제가 승자이기 때문에 제가 좀 더 기세등등하지 않을 수 있을까 해서.
오. <laughs> 네, 그럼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하고요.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건 과 현재 지금 그냥 상황만 이입할 거지 막 인물을 이입하지 말아주세요. 상황만 이입해주세요. 맨정신으로 학회장 뒤통수 때리러 가기. 아, 야!